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선화동 매운 실비김치에서 판매하는 실비 배추김치랑 실비 파김치, 그리고 이번에 선화동 매운김치에서 출시한 선화동 유니짜장면과 선화동 가락우동, 이렇게 한 상 준비했습니다. 이 실비김치들이야 워낙 유명하고 저도 좋아하는 김치라 매운김치 좋아하시면 꼭 드셔보시고요. 젓가락 없고 깔끔하고 화끈하게 매운 김치입니다. 이 유니짜장은 고기가 듬뿍 들어가서 일반 짜장면보다 더 깊고 풍성한 맛에 부드럽고 촉촉하지만 탄력 있는 중화면을 사용하셨다고 해요. 한 봉투에 이 인분 들어있는데 일 인분에 오백 그램으로 양도 푸짐하게 담으셨다고 합니다. 실비 파김치랑 먹으면 궁합짱! 선화동 가락우동은 대전 가락우동 스타일인데요. 유부가 듬뿍 들어있고 진한 멸치육수의 맛에 기차역이나 휴게소에 먹던 그 추억의 맛이라고 합니다. 이건 또 실비김치랑 찰떡! 이거는 실비김치 양념인데요. 두 가지 다 이 김치 양념을 다대기처럼 넣어 먹으면 자극적이면서 매우면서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냥 김치랑 즐기다가 요 다대기도 넣어서 먹어볼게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스민 굴티. 국물.
딱 휴게소 우동 스타일. 맛있다. 비벼 비벼. 푸짐하다. 음. 와, 맛있다. 와, 어, 화끈해. 아, 오늘 맵다. 대전이라 바로 받아봐서 엄청 싱싱해요. 우동.
뭐 중이야? 삼 초. 안 돼. 더워서. 아, 완전 해장용. 이것도. 섞어 섞어. 다 되게 섞으세요. 진짜 맛있어.
먹고 밥 조금 가져올게요. 밥 진짜 배부르긴 한데 조금만.
마지막 배불러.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선화동 실비 배추김치랑 파김치, 그리고 신메뉴 유니짜장 가락우동까지 먹어보았는데요. 엄청 배불러요. 배 터져. 유니짜장면 그냥 중국집 맛이에요. 잘게 썬 양파랑 고기도 듬뿍 들어가 있고 양념도 진하고 그냥 손색 없는 맛있는 짜장면 맛. 그리고 양도 넉넉한데 양념도 많아가지고 밥까지 비벼 먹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가락우동은 진짜 딱 휴게소에서 먹던 그 우동 맛. 기차역 같은 데서 먹을 수 있는 그 추억의 맛. 여기다 김치 양념 타먹으니까 진짜 완전 얼큰 해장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. 선화동 실비김치가 대전에 있잖아요. 그래서 오늘 바로 당일 받아봤는데 유독 오늘 완전 매우면서 완전 신선했어요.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